네, 안녕하세요. 바둑사활입니다. 오늘 문제는 흑선으로 흑돌들을 살리는 문제인데요. 조금 먼저 선행되어야 될 수순들이 필요한 문제입니다. 같이 한번 볼게요. 자, 지금 일단 문제 자체를 보시면 바깥쪽이 다 둘러싸여 있고 자충 관계도 있다는 거를 좀 파악하실 수 있겠죠. 그리고 흑은 한 집이 있고 여기 아래쪽에서 한 집을 더 내야 되는 문제인데요. 자, 일단 있는 수 한번 볼게요. 있는 수는 백이 넘어가는 순간 그 다음에 집을 낼 수가 없겠죠. 네, 다 연결이 돼버려요. 이렇게 집을 낼 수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있는 수는 실패고요. 자, 그렇다면 여기를 하나 두고, 자, 백이 치받을 때 젖혀서 백돌을 차단을 할 수는 있지만, 자, 이때는 백이 반대쪽으로 넘어가 버립니다. 자, 이쪽은 차단을 했지만 치받는 순간 반대쪽으로 또 넘어가는 수가 생겼죠. 그래서 있고, 네, 있더라도 딱 있게 되면은 더 이상 집을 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실패고요. 자, 그렇다면 여기 치받는 수도, 네, 백이 흑의 집 모양을 없앤다면은 이을 때 딱 넘어가면서 연결이 다 됩니다. 그래서 여기를 치받는 수도 실패고요. 자, 그렇다면 흑 입장에서는 이 자리를 선수로 하거나 이 자리를 선수로 할 수 있어야 되는데, 자, 보실 때 이 자리를 선수할 수 있는 확률은 거의 없겠죠. 하지만 이 자리는 백돌이 만약에 이런 식으로 와있게 만들 수만 있다면 선수 활용이 가능한 부분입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흑도 첫 수는 이곳을 젖히는 수가 되고요. 자, 이제 와서 백이 치받는 수는 흑이 이렇게 지켜주는 게 아니라 있는 수를 활용할 수 있겠죠. 이럴 때 차단하면은 백돌을 잡으면서 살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를 젖혔을 때 백 입장에서도 가만히 단수 치는 수는 흑도 요 자리, 단수 자리가 선수가 되면서 딸 수밖에 없을 때 두 집을 내고 살 수가 있겠죠. 자, 그렇다면 백의 버팀도 한번 찾아봐야 되는데요. 일단 여기 치받는 수는 이어서 안 됐고요. 자, 여기를 치받는 수도 마찬가지로 연결이 차단되면 안 되겠죠. 자, 그렇다면 백도 이쪽을 늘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단수를 먼저 치는 수를 생각할 수 있는데요. 자, 이제 와서 흑이 요 교환만 해두고 물러선다면은 치받고요. 자, 물론 연결하면서 차단을 할 수는 있지만, 자, 이때도 마찬가지로 백이 넘어갑니다. 자, 그러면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이제는 자충 관계도 생각을 해 보셔야 되는데요. 자, 먹여칠 때 때리고 단수 치면은 전체가 자충이 되면서 잡히게 되겠죠. 그래서 바로 3번으로 물러서는 건 실패고요. 한 번 더 침착하게 이어주는 수가 좋은데요. 자, 아까도 마찬가지로 백이 이런 식으로 두는 수들은 안 되고요. 자, 세 점을 단수 쳐서 잡을 수밖에 없을 때 이렇게 두 집을 내고 살릴 수 있는 문제였는데요. 자, 이제 이 문제 자체가 어렵다고 보기는 쉽지 않은데요. 예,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. 근데 이제 바둑 좀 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 자기들이 이제 잡히는 것 자체에 대한 거부 반응이 있어요. 그래서 이 문제도 그런 거부 반응을 깨고 한 단계 step up 할 수 있는 문제라고 볼 수 있고요. 정답 수순 다시 한번 보자면 젖히고 막을 때 있는 수까지 찾아내셔야 되고요. 이 세 점을 희생타로 딱 두 집을 내고 살릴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. 자, 오늘 문제를 통해서 step up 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사활 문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